이제 출발! 일로 와봐. 어, 하트 뭐야? 출발. 긴긴 비행. 척추가 척추 오그라질 준비 됐습니까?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쳐. 계속 자더니 밥 먹을 때 되니까 자동 기상하네.
국룰, 국룰 아니겠습니까?
어. 원래 삼십 분 걸리는데 지금 사십삼 분. 혼자밥에. 일단 패딩턴 역까지 가서 패딩턴에서 타워힐 가는 걸로 갈아타요. 일단 패딩턴으로 갑시다. 지금 발찌에 붙이는 밴드 사는데 이게 만 원 돈이에요. 개 비싸. 한국에서 사면 한 오천 원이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카드로 말할 것 같으면 무려 이천십구 년에 사용했던 오이스터 카드입니다. 과연 작동을 할까요? 넣어봅시다. 삐빅. 오!
오.
남아있어. 이 점 구공 파운드가. 충전하자. 어느 정도 쓸까? 일단은 어, 이틀 정도 있을 거면은 이십 파운드씩 하려니까 더럽게 비싸네. <laughs> 넣어봅시다.
돈 여보한테 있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 어?
어? 어? 잠깐만.
<laughs> 열자마자 침대가?
열자마자 침대가 있다고?
<laughs> 근데 있을 거나 있네.
좋다. 어? 저기 봐봐.
응?
옆방이랑 혹시 저
되게 뭐 이게 왜 이래?
저기 봐봐.
화장실이 방보다 넓어. <laughs>
음.
당황스럽네. 이 끈은 뭐지?
그 빨래 건조시키는 그거 아닐까?
빨래?
빨래대 아닐까?
아니야, 우리 그래도 높은 view에 전망 좋은 거 선택했는데 아까. 창문을 열려면 신발을 벗고 올라가서 열어야 돼. 열어볼게요.
지금 열리는 거야, 근데?
Ambient 조작 가능하네. 룸 컨트롤.
오, 바뀌긴 바뀌어? 아, 여기가 바뀌는구나.
그러네.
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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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근데 view가 반대편 건물 view. 온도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하네. 신기하뇨? 신기하뇨? 왠지 해리포터가 여기서 퀴디치 할 것 같지 않니? 여기 타워 오브 런던 입장료 있는데 어른이 삼십이, 삼십이 파운드. <gasps> 여보 어디가? 개비싸. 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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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구. 항구에 뭐, 뭐 먹을 거 파는 데 있다. 난 지금 배가 매우 고파. 여보, 내가 오늘 공항에서, 아, 공항이 아니라 여보, 내가 오늘 비행기에서 킬링 이브 보고 있었잖아.
어.
저기서 이제 빌라넬이 여기 배경으로 해서 물에 빠져서 죽었어.
어.
여기가 빌라넬이 빠져 죽은 바로 그 물이라고.
여긴가요? 어?
<laughs> 어?
어?
아니, 저 배를 타고 있다가 저런 배였던 것 같아. 배 타고 있다가 떨어져서 죽었어. 여기가 핫해가지고 요즘 이글루 음식점이라는데 예약이 다 차가지고 예약을 못했어요, 오는 날. 근데 이렇게 이글루 안에서 이렇게 술도 마시고 밥도 먹고 그러는 곳이랍니다. 라멘집. 문 열어줘! 너무 배고파. 라멘, 커리, 돈부리. 나는 비건 메뉴 안 먹어. 결제를 이렇게 전부 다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테이블 번호 적고 credit card number 눌러가지고 결제하게 돼 있어요. 완전 비대면이네. 그지? 와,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라면 중에서 진짜 제일 맛없어. 면 봐봐. 면도 심지어 안 풀어졌어. 면이 굳어있어 지금. 이딴 거를 돈 받고 팔다니.
저 너 찍고 있어.
베이컨 완전 커요. 왕 베이컨. 조식. 머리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머리를 묶고 밥을 먹어야 돼. 와, 푸짐하게도 가져오셨네. 베이컨 크기. 베이컨 클래식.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삼겹살. <laughs>
클라스.
고종 황제와 맞짱 뜰 정도의 유부남 허니상님께서 제가 선글라스를 주고 선글라스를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가슴골이 살짝 보인다면서 선글라스를 뺏어갔습니다. 도대체 어딜 봐서 지금 온몸을 다 가리고 있는데 우비 입고 다니거나? 짜증나네. 오늘은 저희 아울렛 가요. 아울렛 가서 뭐 건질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영국에서 그 tax refund이 없어져가지고 쇼핑의 메리트가 별로 없는데 비스터 빌리지는 갈 때마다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비스터 빌리지는 지난번에 갔을 때도 물건이 많아가지고 오늘도 기대를 많이 합니다. 뭐 직원을 만나라더니 메일로 이 티켓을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직원 만날 필요 없이 완전 비대면으로 이거 가지고 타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 메리번 역까지 왔어요. 추워갖고 스타킹 샀는데 여러분 스타킹 색깔 저 엄청 두꺼워. 두꺼워 좋긴 한데 색깔 목미? <laughs> 블랙이랑 이거 하나 남아가지고 샀는데 색깔이 너무 다리만 태닝했다.
아니다.
십구 년에 오고 그때 셔틀 타고 가는데 딱 이 입구 기억난다.
그니까. 어, 그니까.
그지? 내가 막 동화 어디 마을 온 것 같다고 막 그랬잖아.
음, 기억나.
동화 속 마을 같다고.
빠바바라바바바. 빠바바라바.
Yeah, well, Amy said no, but it definitely was her because she said, oh, something about my mum and dad.
새소리가 들려요.
And and I thought, and I looked at the name and thought, no, she was married.
녹음은 아니겠죠? 지금 쇼핑을 반 정도 끝내고, 반이라는 것은 아직 쇼핑할 것이 남아있다는 것. 근데 거의 아이 쇼핑이에요. 오늘 예전에 와서 봤을 때는 내가 물욕이 좀 드릉드릉했을 때 와서 그런지 되게 사고 싶은 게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절제된 물욕이랄까? 그래서 진짜 조금밖에 안 샀어요. 비스터 빌리지 오면은 항상 사야 한다는 이 버버리 티셔츠 한 두 개 샀습니다. 티셔츠 두 개에서 한 이십만 원? 사시는 바버? 바버도 진짜 쌌어요. 그죠?
두 개에서 이십만 원.
지금 완전 할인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두 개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에 샀습니다.
자켓이 이거.
끝이에요. 진짜 브랜드는 많아요. 뭐 디올도 있고 프라다도 있고 발렌시아가도 있고 발렌티노도 있고 정말 많은데 비싸다. 그래서 나는 사지 않았다. 결론. 유튜브로 영어랑 여, 여행 배운 주제에 자꾸 옆에서 많은 척하면서 내가 뭐 하면은 막 비웃고 막 한심하다 그러고. 인성 알만하다 진짜. 컷이야 컷은 이런 거에 담아야 돼 영상에. 네? 여기 사람들 음식을 이렇게 나눠 먹지 않고 자기 개인 그릇에서 먹나 보네. 앞접시를 안 주네. 그래서 갑자기 이모 여기 앞접시 좀 주세요.
주의소.
아, 여기 여기요. <laughs> 앞접시 앞접시.
Thank you.
앞접시를 주셨어. <laughs>
원래 커팅이 안 되는 건가요?
몰라요. 나이프 있으면 잘라 먹어요. 커팅을 실수로 안 해준 거야? 존나 웃긴 거 알고 보니 인종차별. <laughs> 아니 그러, 그러기에는 너무 친절했어 이 사람들. 그지?
응.
깜빡 잊은 거 아니야? 지금 피자가 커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모 또 한번 불러야겠다.
여보 이거 먹어. 자, 가져가.
이모, 이 피자가 안 잘라져 있대. <laughs> 피자 좀 잘라주죠. 피자 좀 잘라, 뭐라 해. 피자 좀 잘라주이소.
와.
나랑 붙어봐. 여보, 우리가 지금 뽀뽀 안 한 지 삼 년째?
응?
키스 안 한 지 오 년째잖아.
응.
외국에서는 근데 자유롭게 다들 하잖아.
그치.
그러면 외국에서는 우리 성공할 수 있을까?
아마 근데 성격상 어렵지 않을까?
나한테 한번 하려고 시도해봐, 진짜. <laughs>
에어 뽀뽀.
나한테 하려고 해봐. 거리두기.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양이 엄청난데? 좋다, 런던. 좋다, 좋아. 너 좀 좋다.
지금 이 층 버스 탔는데 맨 앞자리에 탔어요.
어, 근데
스탑벨이 없나?
어차피 그 여보,
어.
나 어제 골뱅이 너무 많잖아. 나 생각해보니까
조금.
골뱅이 잘 골라야 상관없는 게 우리나라 대부분의 골뱅이는 영국에서 잘 골뱅이.
그게 왜 상관이 없어?
골뱅이를 알 수도 있잖아. 오늘은 토요일 오전. 사람이 많은데? 그지? 여기 뭔가 맛있는 집인가 보네? 오. 사과야, 복숭아야? 사과네.
이런 시장 느낌 너무 좋아. 오, 치즈.
Yeah, so take taken in, we wash them, and then so tonight we're gonna.
그리고 나는 이런 치즈만 보면 그거 생각난다. 치즈만 보면 월레스와 그로밋.
조니 뎁 닮은 아저씨.
게딱지인가 봐. 봐봐. 신기해. 굴, 굴, 굴. 여기서 그냥 드시네, 사가지고. 대단하다. 나 솔직히 저런 거 먹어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나는 굴 먹고 노로바이러스 걸린 적 있어가지고. 저분들도 나의 카메라를 탐내는군.
아, 신기하게 보고 있어.
응.
저희가 이번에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네.
포켓 원에서 포켓 투로.
<gasps> 딸기 파티. 대박이다. 그지? 응. 이런 걸 찍어야 돼. <gasps> 여보, 납작복숭아 하나 살까? 납복. 테스코에 없더라고.
카메라 들고 다녀야 되잖아.
그게 뭐 얼마나 무겁다고. 양파. 어머니가 좋아하시겠다. 돈 좀 꺼내줄래? 산딸기 엄청 커.
여보, 다 오십이지.
선인장님이랑 어디 가면은 계속 화장실 가가지고 짜증나요. 똥보, 똥보. 아니, 제가 이거 먹어보겠다고 해가지고 씻어달라고 부탁했더니 지금 겨우 두 개 씻으러 갔어요. 씻을 거면은 여러 개를 씻지 왜 단 두 개만 씻어오는 이유는 뭐지?
아니야, 안 먹을 거니까.
<laughs> 나 복숭아 좋아하는데?
아, 두 개 먹으러. 난 별로 아직 먹고 싶지 않아.
아니, 씻을 거면 여러 개를 씻어야지 단 두 개만 씻어.
아, 뭘. 다 먹지도 못하면서.
왜 다 먹지도 못해. 내가 과일 킬러인데.
두 개 먹으라고. 나는 안 먹는 거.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저 지금 헌의장님이랑 싸웠는데 제가 버리고 왔어요. 자기가 알아서 어떻게 살아가겠죠. 그래도 어디 있는지는 궁금하니까 한번 찾아봐야지. 저기 있다. 저 숨어서 보고 있다.
저기 손 역시 버려지면 안 될 것 같다 느꼈는지 <laughs> 같이 쫓아오는 건. <laughs> 여기 빨개서 이뻐. 저희 지금 테이트 모던 가고 있습니다. 버로우 마켓에서 구글지도 쳐보니까 한 칠백 미터 걸어서 가면 된다 그래가지고 걸어서 송송송송 가보겠습니다. 뿅! 헌 회장님이 좋아하는 술. 와인 종류 진짜 많네. 로제 와인만 해도 봐봐. 이거 봐. 한 캔이 다 로제야.
수도꼭지.
허! 가자마자.
아래서 밑에서 이렇게 아 입만 벌리고 있으면 되는 부분 아님?
그니까.
일 점 오 리터 원샷으로 서비스 좀
그냥 이렇게 마트에 케이크를 이렇게 팔고 있어요. 신기한데? 방, 방부제 들어있나? 케이크를 저렇게 주네. 테이트 모던 도착. 주변 건물들이 되게 신기하게 조합되어 있어. 오, 바람 불지 마.
여긴 되게 식료품 가게가 많다.
그니까.
가는 데마다 다 있네. 이건 뭐예요?
사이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막 흔히 말하는 그런 사이다 아니래요. 술. 쫄쫄쫄쫄쫄쫄쫄쫄. 이게 양이 더 많은데? 그지? 아까 도수를 보니까 도수가 영 점 오였나? 영 점 오.
음, 네.
어느 정도 있죠? 먹어봅시다.
어때?
아이피에이 맥주 마신 느낌인데? 엄청 맛있어.
음,
딱 그냥 이 시간에 먹기 되게 좋은 가벼운 느낌?
나 입을 잘 못했네. 이렇게 하는 거야. 맛있되지가 않아.
이거 하는 거.
<laughs> 되게 잘한다. <laughs> 뭐 넣는 건가?
띠용.
띠용. 다시. 띠용. 이분이 평생 이렇게 약간 정신적으로도 혼란스럽다고 했던데.
맞아.
그래서 그림이 지금 이런 거라고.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전에 집 앞에서 전시할 때 가가지고 한번 봤었는데, 그치?
응. 배고파 돼질 것 같아서 식당 지금 다 풀이어가지고 온 중국 식당. Yes. Sparkling water 여기 담아주고 이거 가져가는 줄 알고 킹 분노할 뻔했는데 <laughs> 놓고 왔어. Dragon 어쩌고 새우였는데 새우에 뭐야 담겨있네. 완탕. 국물 먹고 싶어. 슈. 볶음밥. 밥 없으면 안 되는 종갓나 새끼이기 때문에 종종 간식의 새끼. <laughs> 종갓나 새끼. 그래서 밥 안 시켜주면 안 돼요.
어, 요즘
배고파. 배고파. 만땅 진짜 쫄깃쫄깃해. 왜 이렇게 생기가 없어. 여기 지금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인데 안에 들어가면 촬영이 안 돼가지고 들어갔다 왔는데 일단 정말 홀리해지는 기분입니다. 정말 성스럽다. 들어가는 즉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경건해졌어요.
손이 이렇게 자동으로.
손도 자동으로 이렇게 딱 확장되고 성부, 성자와 성령에게를 외치고 왔어요. 수시, 가서 예배도 같이 드렸어. <laughs> 들어가서.
뭐 하나 봐 계속?
아니 왜 공사 중이지? 여기가 아닌가? 어! 저 분수 맞는데?
맞아.
조교수 사진 찍었었는데?
괜찮은데.
우와, 역시 크다.
지금 공사하고 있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런가 봐요.
대박.
영국 런던에서 이번 주 여왕 즉위 칠십 주년 행사.
음, 여왕 나이 많잖아.
응.
그지?
응.
너 귀여우니까. 다리 다시 뒤에 펴봐. 저 뒷다리 너무 귀여웠어. 나 얘네 너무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얘네가 이거 펜스 해가지고 쑥 들어가서 물로, 물에서 논 다음에 다시 이래 나와가지고 말, 말리고 막 이런다?
어, 똥, 똥. 근데 똥 여기 보시면 똥들이 근데 엄청 많아.
이렇게. 이 멍멍이 봐봐. 자기가 저거 물고야. 아니, 나 펠리칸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거 처음이야. 털 고르고 있어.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내 핸드폰 뺏어가면 웃기겠다.
어, 어떡해. 얘네 근데 깔끔하다. 지네가 이렇게 부리로 뭐 묻은 거 다 떼내네. 딱 쳐서 선글라스 내려볼게요. <laughs> 다시 첫 번째 시도 실패. 다시 두 번째 시도. 다시. 어?
오.
머리카락. 여보, 여보.
아우, 떨어지겠다.
안 떨어져. 봐봐.
어어어.
안 떨어진다고.
아, 잡아 빨리.
쟤네 발에 뭐 달았어? 소리가 특이한데? 그지? 발에 갈았나? 초콜릿을 샀거든요? 근데 이거 윌리원카 초콜릿을 맛있어 보여서 기념품으로 사려고 샀는데 요게 얼만지 솔직히 잘 다 모르겠어. 근데 이거 네 개 사고 치토스 치토스 큰 것도 아니고 완전 미니 사이즈, 거기다 이거 사탕 하나 물 하나 샀는데 육만 원 나왔어요, 여러분. 런던의 물가가 사악한 걸까요? 아니면은
가격표를 정확히 안 보고,
그냥 뭐 초콜릿이 얼마나 비싸겠어요 해서 그냥 샀는데 어
어. 아니, 가격도 안 써져 있었어. 그래서 한 이천 원, 삼천 원 정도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어, 그래서 다 이제 사고 결제하고 나오고 지금 버스 타러 가는 길이어가지고 가서 그냥 환불도 못하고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가고는 있는데, 아, 마음이 되게 안 좋네요.
비싸봤자 오천 원? 과연 우린 사기를 당한 것일까?
사기를 당한 것 같은데?
아니면 가격이 창렬인 것일까?
아,
아시아 음식을 파는 곳에서 지금 캘리포니아 롤을 사갖고 있어요.
음.
근데 아시아 음식 파는 곳에서 캘리포니아 롤을 사다니. 오. 근데 오히려 호텔에서 맥주 먹는 거 훨씬 나은 게 밖에서 먹었을 때 안 차가웠어. 영국에서 먹는 마지막 식사인가요?
네.
햄버거 먹으려다 뭔가 기력을 보충하고 싶어서 괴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애기.
괴기 좀 썰어줘야지. 나는 앵가스. 보통 왜 그래?
언니가 나오겠지. 잠깐 이게 좀 세워놓자.
<laughs> 이 건물의 조화와 이 영국 도끼의 조화가 진짜 예쁜 것 같은데?
That's why I bought for now. So in case you have any time.
진짜 영국 날씨 너무 좋다. 예전에 왔을 때 저기 룰루레몬 앞에서 사람들이 자전거 타고 그죠?
아, 맞아. 응.
<laughs> 아우 좋아. 와, 이거 보자. 미쳤어. 여기 광란의 버블 파티다. <laughs> 동심의 나라네 여기. 애기들 완전 환장한다 환장해. 패딩턴이에요 패딩턴. 여기선 발품을 잘 팔아야겠다. 가격이 좀 저렴한 것도 그렇지. 근데 상태도 아까 거기보다 더 괜찮지 않아요?
네.
그죠?